수행은 먼저 몸부터 닦는 것이 순서입니다. 다리 꼬고 앉아서 배만 내려다본다고 깨달음이 오고 소주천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정좌보다는 스승의 말을 놓치지 않는 것이 깨달음의 첩경입니다. 공부 잘하는 학생은 선생이 말할 때 딴청을 하지 않습니다. 나는 정좌 수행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소파에 앉든 침대에 눕든 편한 자세로 호흡에 마음을 두는 것이 더 낫습니다. 깨달음이나 소주천이 덜 여문 사람에게는 장시간 명상을 권하지도 않습니다. 자연스럽지도 않거니와 그렇게 밀어붙이다 보면 얻는 것보다는 잃는 것이 더 큽니다. 우선 통기를 하는 것이 깨달음에도 유리하므로 먼저 외단공에 힘을 쏟으라고 가르칩니다. 몸에 기운이 돌아야 정신도 안정되기 때문입니다. 몸과 마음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장시간 정좌를 하는 것은 졸음을 부르거나 오히려 잡념만 이어지게 합니다. 수영체에서도 그것을 혼침, 도고라고 해서 경계합니다. 선도 수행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연정화기, 즉 몸을 닦아 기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통기와 축기를 합니다. 무슨 일이나 기초가 든든해야 합니다. 기초공사가 튼튼하지 않은 집은 비오고 바람이 불 때 무너지기 십상이니 말입니다. 기본적인 통기와 축기를 이루었다면 밝음을 얻으라고 가르칩니다. 밝음이란 자기가 누군지를 알아채는 것, 즉 견성입니다. 핵심을 따라서 공부를 진행해야 합니다. 말에 채찍질을 해야지 마차만 때린다고 마차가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억지로 해서 이루어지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깨달음이 먼저고 그 후에 닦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길을 알지 못하면 열심히 애를 쓸수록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서 더 멀어지니 말입니다. 누구나 발심만 확실하면 단박 깨닫습니다. 먼저 몸부터 닦는 것이 순서입니다. 다리 꼬고 앉아서 배만 내려다 본다고 깨달음이 오고 소주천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정좌보다는 스승의 말을 놓치지 않는 것이 깨달음의 척경입니다. 공부 잘하는 학생은 선생이 말할 때 딴청을 하지 않습니다. 정좌 수행은 깨닫고 나서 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야 공부가 제 갈 길을 찾습니다. 허리 세우고 앉아 졸거나 온갖 망상에 빠져드는 것을 가리켜서 멋도라고 합니다. 겉으로는 뭔가 하는 것 같고 멋있어 보여도 사실상 얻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자연스러움이 제일입니다. 그래야 오래오래 수련할 수 있습니다. 민정함이었습니다.